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발송을 하면 내일 받으실 수 있겠네요. 먼저 목포 수협에서 가장 큰 조기 한 상자에 이렇게 백 마리 들어있는 조기 가지고 왔고요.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매일매일 뭐 이런 것은 공장에서 찍는 게 아니라 사이즈가 매일 달라요. 맨 위에 있는 거 열 마리는 가장 커가지고요. 자, 보시면 이십육 센티미터. 이게 백 마리니까 한 세트가 열 마리씩이니까 이거 한 마리씩은 다 넣어가지고 아홉 마리는 살짝 작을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이십삼 센티미터에서 이십칠 센티미터 안에는 다 들어갑니다. 자, 밑에서 꺼낸 거 이 사이즈고요. 뭐 다 다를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또 열 마리에 팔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조금 주문이 밀려 있어서 어, 많이 기다리신 분들, 뭐 날씨도 좋지 않았고 연휴가 토요일, 일요일, 어, 크리스마스까지 계속 연휴가 겹치다 보니까 발송을 하지를 못했습니다. 오늘 미발송된 것들 다 발송해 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지금 또 오늘은 이공일칠 봉영호에서 샀는데, 자, 백 마리 실량은 항상 똑같죠. 십오 점 육, 백 마리 백삼십팔 그램에서 백팔십삼 그램 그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골고루 섞어서 제가 해서 열 마리씩 해서 어, 무료 배송으로 팔만 원씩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조기는 너무 좋고요. 제가 오룡시장에서 장사를 하니까 이게 많은 상자 중에 이렇게 샀으면 이게 누구 건지를 모르잖아요. 누구 건지를 모르니까 그때는 어, 이렇게 제 상표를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. 중매인 이십사 번한테 오룡시장에 있는 어, 팔도수산이 샀어요 하고 이런 표시거든요. 이게 제 표시라 이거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먹갈치인데요. 자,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사지가 될 듯 말 듯, 사지가 될 듯 말 듯, 그러나 무게는 상자 무게 빼고 백팔십오, 백팔십칠, 아, 일 점 팔칠, 이 킬로그램 내외로 나가는 건데요. 갈치가 뭐 매스컴에서는 싸다 싸다 하는데 이제 싼 시대는 지나간 것 같아요. 항상 매스컴에서 와서 방송국 와서 찍을 때는 가장 많을 때 와서 찍어가지고 그 다음에 전화 오면 물때가 안 맞아가지고 우리는 없더라고요. 항상 그런, 음, 딜레마가 있더라고요. 뭐, 눈동자 한번 보시고요. 먹갈치 이렇게 보시고요. 이렇게 오늘은 네 마리씩 해서 육만 원씩 택배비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맛있는, 어, 지금 크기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뭐 차이는 있겠지만 많지 않아서, 저도 양이 많지 않아서 조금 준비했고요. 또 큰 사이즈 주문하고 싶은데 안 나오잖아요. 저도. 예. 안 나오니까 보내드릴 수는 없겠습니다. 이 사이즈만 가능해요.
큰 사이즈 자체가 나오질 않았습니다. 그 다음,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지금 목포 홍어만, 목포 거만 판매하다가 지금 흑산 홍어예요. 자, 보세요. 흑산 홍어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. 그 다음에 이 바코드 보이시죠? 이 바코드가 흑산 홍어라는 어, 어떻게 보면 우리로 얘기하면 주민등록증? 네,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십이월 팔일 날 경매받은 암컷 홍어를 지금 제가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. 이것은 탕거리. 여기 보이시죠? 아니면 흑산 수협에 전화해서 이 번호를 다 불러주면, 아, 이거 어, 저희 수협에서 십오 번 중매인이 경매 받았고요. 십이월 팔일 날 입찰한 그 흑산도 홍어 맞습니다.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실 거예요. 이거는 얘는 탕거리라고 이렇게 같이 드릴 거고요. 이거는 지금 랩으로 싸서 여기에 두 쪽씩 들어있어요. 한쪽 아니에요. 두 쪽이에요. 드실 만큼씩 썰어서 냉장고 보관하시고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예쁘게 썰어서 어, 뭐 선물할래요 하신 분들은 따로 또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요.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지금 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 한 마리가 지금 육 킬로그램 내외를 이렇게 손질을 해가지고요. 이런 걸 해서 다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. 어, 제가 판매하는 가격은 한 십삼만 오천 원 정도? 왜냐면 지금 흑산 홍어도 많이 잡힌대요. 그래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이니까 뭐 확인해 보시고 또 너무 싸면 음, 또 의심을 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버리지 않고 이대로 네, 바코드를 하나씩 보내드릴게요. 그 다음에는 또 저는 이렇게 썰어주세요 하시는 분들, 이거는 내장, 애, 알, 매운탕거리, 껍데기까지 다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썰면 또 손질비가 들어가요. 왜냐면 인건비 부분이 또 있잖아요. 제가 저도 못 써니까 이렇게 예쁘게 써는 데는 또 인건비가 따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뭐 십칠만 오천 원? 네. 십사만 원, 십칠만 오천 원 택배비까지 이렇게 필요하겠습니다. 삭힘은 중간 삭힘 정도 돼요. 뚜껑을 열었을 때 약간 홍어 냄새가 납니다. 흑산 홍어의 특징은 굉장히 살이 찰져요. 떡으로 얘기하면 목포 홍어는 시루떡이었다 그러면 얘는 인절미 정도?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찰지고 지금 상태가 아주 우수합니다. 어, 어제 도착해가지고 저도 흑산도에서 주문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손질한 다음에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아침에. 그래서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홍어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쌀 때, 비쌀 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뭐 행사가라면 행사가거든요. 이렇게 필요하시면 손질이 다 되어 있는 새로 받으셔서 썰어서 드시면 냉장 보관 이대로 하시면 참 좋아요. 이거는 이런 이렇게 된 상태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. 이것은 이제 공기에 노출이 되다 보면 갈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거 감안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